그 땅은 절대 파지 말았어야 했다.
우리
야.
네.
네.
호.
와, 재밌다.
야.
왜?
네.
후.
야.
야?
미안.
야?
미안.
동. <laughs>
야구 동영상이요?
형.
어?
형.
어?
맞고 싶어요?
나는 맞지 않아. 왜냐면 우린 지금 내 쌍이거든. 날 때리고 싶으면 수원에 와야 돼.
나 수원인데.
그래?
어.
오늘 오랜만에 맞짱이나 한번 깔까?
<laughs>
하나부터 열까지 다 널 위한 소리. 내 말 듣지 않는 너에게는 뻔한 잔소리. 그만 험험험 그만하자 그만하자.
아자, 그만.
사랑하기에도 시간 없는데. 하나부터 열까지 다 널 위한 소리. 날 듣지 않는 너에게는 뻔한 잔소리.
아, 벗어나고 싶다.
돌 안 캘 거야?
어.
그렇게 하지 마.
어, 안 캐. <laughs>
아씨, 진짜 해보자는 거야? 안 캐.
어, 안 캐.
안 캐.
안 캐.
안 캐! 안 캐! 안 캐! 안 캐. 안 캐. 남아. 나 인생 아무것도 안 해. 하지마, 하지마. 싫어, 하지마.
형,
뭐.
사과할게.
어머. 지금 나한테 사과한 거야?
응.
어쩌라고 안 캐!
<laughs> 나도 할래!
만드가?
<laughs>
만드가?
야, 나 혼자 할 테니까 둘이 거기서 잘 먹고 잘 살아.
만드가?
우리 좋은
잘못했어. 나 돌 열심히 캘게. 만드가! 나 돌 열심히 캘게! 만드가! 이러지 마!
야호!
얘는 좀 주제 이렇게.
그럴까요?
얘는 되게 신나하는데? 야, 이렇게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나 이거 말할 기회를 줘.
말해봐.
말해봐요.
신사방에 아티나가 있을 수 있어. 내가 죽으면 불이득이야.
내비두죠.
와!
정신 차릴 때까지 이렇게 놓자.
형님 이거 뼈가루 17개 있어요.
아기야!
의겸.
야, 사랑하는 찬우 형 정말 잘생겼고 그게 바로 인생의 진리지. 해봐.
요, 사랑하는 찬우 형 정말 못생겼고 인생의 진리지.
내가 못생겼고라고 했냐?
<laughs>
<laughs> 여러분
뒤질래?
너 거의 평생 썩고 있어라. 너는 혼꾸녕 나야 돼. 아주 그냥 혼꾸녕. 어?
꽝꾼이에요. 아!
<laughs> 아직 정신 못 차렸다. 한 시간만 저렇게 두자.
<laughs> 미안해.
한 시간 정도면은
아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살려줘. 아, 형이 내가 사과했는데 형이 뭐라 했잖아.
어디가 어떻게? 아니, 어디가 어떻게 미안한데.
어디가 어떻게 미안하냐고? 황끈이 형.
야, 말리지 마, 이씨.
아! 돌 열심히 캐겠습니다.
진짜 돌 열심히 캘 거야? 그래, 한 번만 봐줄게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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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깔아줘요, 블럭.
라고 할 줄 알았냐?
아! 안 돼.
이거 다 됐어요?
아, 미안한데 깔아주고 싶은데 블록이 없어.
블럭. 우리 블럭 없어. 내가 그 블럭 들고 떨어졌거든.
아, 흙이 있는데 내가 흙을 캐기 싫어. 왜냐면 손이 더러워지잖아.
더러운
원래 흙에는 병균이 많이 묻어 있어서 함부로 만지면 안
이놈 새끼! 조용히 해, 어른들 얘기한대! 거기 가만히 떨어지고 있어! 시끄러워, 이 새끼야!
이놈의 새끼!
야, 우리 아테나인 줄 알겠다, 저쪽 팀에서.
저기 세계 밖으로 떨어지는데 뭐지?
경험치 있는 거 아니에요? 뭐야?
경험치, 인챈터.
어?
영화, 너의 희생으로 인해 상대가 우리를 두려워하는 존재로 만들었어.
영이
<laughs> 그 악어님 날라왔는데? 잠깐만.
응?
악어님 날라왔는데?
야, 여기 초대해봐. 응?
<laughs> 잠깐만.
이 세계 중에
날라왔다고? 날파리니? 악어다. 헐, 악어다! 안 돼! 안 돼!
그건 너무 나쁜 거 아니야? <laughs>
<laughs> 야, 쟤 죽었어. 어? <laughs> 쟤 죽었어. <laughs> 쟤네 가진 거 없어.
막아! 김영웅 살려! 야, 우리 집 왜 이래!
야! 야!
야, 우리 집 왜 이래!
야, 나왔어!
야!
이랬잖아!
야, 이거! 이거! 먹었어! 먹었어! 아, 어딨어? 악어다! 야! 이놈 새끼야! 야, 전재산을 털어가면 어떡하냐! 아직 할부금도 안 끝났는데!
퍼퍼!
만드가 미안해. 달자 미안해.
야, 칼 줘봐.
나 돌아갈래!